파이팅! 좋았어. 좋아. 쭉. 좋아. 기현아, 팔꿈치가 떨어지면 안 돼. 위로 올려. 팔꿈치 더 위로 올려. 그렇지. 서면서 빵! 그렇지. 좋아. 파이팅! 나이스. 좋아. 파이팅! 쭉. 그렇지. 어? 파이팅! 다시. 기현이 세 번, 로프 세 번. 파이팅! 준서 화이팅! 건우 화이팅! 좋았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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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서봐. 내릴 때, 내릴 때 내려오잖아. 내가 내릴 때 후 하고 뱉어버리면 힘이 빠져. 그러니까 내릴 때는 참아야지. 자, 내려봐. 앉아. 그렇지. 빵! 후! 들이마셔. 빵! 후! 그렇지. 그거야, 그거. 파이팅! 좋았어. 손 조금 더 앉아도 돼. 쭉! 팔꿈치도 앞으로 보내. 그렇지. 와! 파이팅! 자, 너 물에서 끝까지 안 올라와도 돼. 자, 그냥 연습하는 거야, 연습. 좋았어. 파이팅! 다리 꽉. 좋아. 와, 미진 나이스. 자, 내려올 때 다리 뒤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쭉 긁지 마, 긁지 마. 파이팅! 다시.
나 이거 한 번 했어.
한 번 해도 괜찮아. 다리 꽉.
아, 아파라.
다리 꽉. <laughs> 그렇지. 그렇지. 또 꽈서 밟아. 그렇지. 됐어. 내려와. 천천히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와. 됐어. 그렇지. 잘한다. 파이팅! 나이스. 자, 엘로라 다시 파이팅. 엘로에. 다시. 파이팅. 좋았어. 좋아. 파이팅.
좋았어. 파이팅! 내려올 때 조심해야 돼, 뛰어. 파이팅! 그렇지! 좋았어. <laughs> 세 화이팅! <laughs> 괜찮아, 잘하고 있어. 용현아, 좋아! 어, 용현이 잘한다! 그렇지! 조심해, 조심해서 내려와! 조심해서. 파이팅! 오, 용현이 금방 배우네. 파이팅! 올라가! <laughs> 올라가! 올라가! <laughs> 조심해서 내려와. 조심해서. 내려올 때 조심해서. 그렇지. 꽉. 좋았어. 또 꽉. 팔 잡아 당겨. 나이스. 좋아. 잘한다. 파이팅! 내려올 때 조심히 내려오세요. 내려올 때. 파이팅! 그렇지. 그거야. 나이스. 천천히 내려와.
저도 다 요리하는 쉬운
파이팅! 잘한다. 밟아. 그렇지. 좋아. 천천히 내려올 때 천천히. 좋았어. 그렇지. 됐어. 잘한다. 파이팅! 파이팅! 그렇지. 좋아요. 나이스. 잘한다. 파이팅! 좋아. 좋았어. 승희 좋아. 승희 잘한다. <laughs> 잘하고 있어. 파이팅! 좋아. 파이팅! 그렇지, 꽉. 좋았어. 꽉. 나이스. 좋아. 잘한다. 파이팅! 응, 잘하고 있어. 파이팅!
민박을 던지지 말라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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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이팅! 좋아. 좋았어. 파이팅! 그렇지. 쭉.
파이팅! 그렇지. 좋아. 파이팅! 팔꿈치도 앞으로 보내. 아니, 앉아야지, 먼저. 앉아, 다시 내리고. 자, 내리고 앉아. 스쿼트. 서면서 빵! 그렇지. 자, 서면서 빵! 좋아. 무릎 계속 밖으로 밀어줘. 그렇지. 좋았어. 파이팅! 잘한다. 다시. 파이팅! 그렇지. 좋아. 잘했어. 파이팅! <laughs> 잘했어. 잘하고 있어. 파이팅! 좋아. 세윤 좋아. 쭉. 그렇지. 파이팅!
핑계 다 홍보 탓이라면 딱지 같은 유씨씨를 돌려놔. 유쾌한 이미지를.